세 부분 집합의 A, B, C가 나오고요. 자, 문제 보시면 지금 나오는 게 A 빼기 B 빼기 A 빼기 C인데 그때 아마 저번에 설명했던 게 뭐였냐면은 빼기 같은 거는 우리가 분배로 묶을 수 있다 없다? 묶을 수가 없다라고 했어. 여러분이 집합의 연산에서는 차집합은요, 뭔가 연산을 묶거나 분배하거나 그런 게 불가능해요. 오케이? 집합에서 제일 중요한 공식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였죠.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A 빼기 B라는 게 A 교집합, B의 여집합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게 되게 중요한 거야. 동현아, 이거 외워야 돼, 재현아. 두 개 다 무조건 외워야 돼요. 이거 무조건 외우셔야 돼요. 알겠니? 이번 집합이 시험 범위 다 들어가기 때문에 집합에서 이게 안 나올 리가 없어요. 이거 이용하면 무조건 백 퍼센트 나와요, 이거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거 마이너스에 대해서 여러분 묶을 수 있다, 없다? 없다고요. 차집합은 연산이 불가능해, 얘들아. 알겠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다 바꿔야 돼요. 뭘로? 교집합의 B의 여집합으로. 그럼 봐봐. 주어진 식은요. 문제에 주어진 식은 자, 지금 앞에 거부터 A 교하고 B 여죠. 자, 뒤에 것도 A 교하고 뒤에 거의 여집합 C가 C의 여집합이죠. 맞아? 그 다음 보면은 가운데가 지금 여전히 차집합입니다. 그지? 그럼 봐봐. 차집합은요, 아무것도 안 된다 그랬지. 근데 내가 뭐 하랬어? 바꾸라고 했던 거 기억나? 자, 그럼 바꿔줍시다. 이것도 뭐야? 이 마이너스를 뭘로 바꿀 거라고? 교집합으로 바꾼 다음에 뒤에다 뭐 붙이라고 얘들아? 여집합 붙이시라고요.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활용되는 공식이 뭐냐면요. 첫 번째가 바로 이거예요. 활용되는 공식이. 드모르간의 법칙이죠. 자, 드모르간의 법칙이라는 게 뭐였냐면은 이런 거예요. A, 교, B가 있고 여기에 여집합이 있으면 뭐야? 여집합을 괄호 안에 다 뿌릴 수 있다, 없다? 다 뿌릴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럼 A 여집합의 합집합 바뀌고 B의 여집합. 이게 드모르간의 법칙이에요. 기억나니 이거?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는 이런 것도 있었죠. A 여집합에 여집합이 걸려있어. 여집합이 두 개 만나면 서로 어떻게 된다? 소거된다. 사라진다 라고 얘기했어. 여기 여집합 두 개가 사라지기 때문에 이거는 A라고 놓을 수 있는 거야. 알겠니? 내가 이걸 지금 왜 떠들고 있냐면요. 지금 보시면 이거예요. 이 여집합을 얘한테도 주고 얘한테도 주고 얘한테도 줘야 돼. 이게 드모르간이라고. 앞에 거는 바꿀 거 없죠. 앞에는 그대로 내비두는데 A 교집합, B의 여집합하고요. 교집합하고 여기는 A의 여집합, 합집합, C가 된다고요. 이해돼? 어차피 드모르간 만나면 뭐해서 교집합이 합집합으로 뒤집힌다 그랬잖아. 그리고 여집합에 여집합 걸리면 여집합이 어떻게 된다고? 사라진다고요. 이해됐니? 자, 이 상태로 뭐냐면 이 상태로 우리가 이렇게 통째로 있거든요. 통째로.
이거 통째로 여기하고 여기에 줄게요. 분배하겠다는 얘기야. 여기에다 분배하게 되면은요, 얘는 A교, B여에 교집합 있죠? 교집합 A여가 돼요. 자, 그다음 가운데 뭐야, 가운데? 가운데 뭐야, 얘들아? 합집합이죠? 그지? 지금 뭐냐면은 이 노란색 박스 친 거를 얘하고 얘한테 준 거야. 분배한 거라고. 근데 가운데가 지금 합집합이잖아. 자, 그 다음 뒤에 거 뭡니까? 뒤에 거 C에다 주면은 A교, B여에 그 다음 뭐가 됩니까? 교집합 C가 돼요. 동현아, 이해돼, 이거 지금? 동현아, 이거 이해됐어? 지금 뭐냐면은 이렇게를 얘하고 얘한테 준 거야. 가운데 연산기호 합집합이라고. 알겠니, 얘들아? 자, 이렇게 쓸 때 지금 봐봐요. 또 얘기할 게 뭐냐. 여러분 지금 여기 보시면 연산 기호가 교집합으로 똑같죠? 그치? 얘들아, A랑 B랑 겹치는 거. 근데 순서 바꿔서 B랑 A랑 겹치는 거 라고 얘기하면 같아요, 달라요? 같은 말이지? 그잖아. 지금 뭔 얘기냐면은 이런 얘기야. A 교집합 B나 B 교집합 A나 어떤 얘기야? 같은 얘기라고. 맞니? 이 얘기를 왜 했냐면요. 봐봐. 이것도 교집합이고 이것도 교집합이기 때문에 이 가로 일단 뭐 해도 돼, 가로. 없애도 돼요. 똑같은 교집합인데. 그러니까 이 두 번째 거랑 세 번째 거 순서를 바꿔주면은요. 순서 바꾸면은 가운데가 A의 여집합이고 얘가 B가 되겠지. 맞잖아. A 교집합 B나 B 교집합 A나 똑같은 거라며. 그러니까 순서 바꿔주면은 바로 이거 보여요? A랑 A 여집합. 얘들아, A 여집합의 의미가 뭐야? A 여집합은 전체에서 누구 빼고 남은 거야? A 빼고 남은 게 A 여집합이지. 알겠니? A 여집합이 뭐라고? 전체에서 A 빼고 남은 게 A 여집합이야. 그럼 봐봐. A랑 전체에서 A 뺀 거랑 겹치는 게 있어, 없어? 없겠지. 어, 그림으로 그려봐. 헷갈리면은요. 그림 한번 그려보자고. U가 이렇게 있고요. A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게 A라고 한다면은요. 지금 이걸로 형, 빗금치는 얘가 지금 뭐가 돼요? A의 무슨 집합이야 이게? A 여집합이야. 그럼 연두색이랑 초록색이 겹치는 게 있냐고 얘들아. 없잖아. 그럼 뭐야? 이거는 공집합이 나와요. 아무것도 없다고. 그 공집합이랑 B의 교집합은요? 공집합은 애초에 아무것도 없는 거지. 그럼 공집합이랑 B도 겹치는 게 있겠어, 없겠어? 없죠? 그럼 얘도 뭐가 돼? 이것도 공집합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공집합이고 얘랑 합칠 거 아니야? 합친다는 거 뭔데? 영역을 합친다는 거 아니야? 얘 아무것도 없잖아. 영이라고. 영을 더해봤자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니까 뒤에 게 그대로 유지돼요. 그럼 최종적으로 뭐냐? A교, B여, 교, C라고요. 이해됐어요? 동현아 이해돼? 재현이 이해됐어 이거? 자 봐봐. 앞뒤 교집합 순서 바꿀 수 있다는 거 알겠죠? 자, 순서 좀 바꿀게요. 얘네들이. 순서 바꿔주면은 A교, C교, B여입니다. 잘 봐봐.
제가 여기서 뭘 할 거냐면요. 괄호로 묶을게요. 앞에 거 두 개만. 잘 봐봐. 너네 이 표현법은 집합에서 백 퍼센트 나온댔지. 이거 안 나올 수가 없다니까? 무조건 나와. 이거는 집합에서 안 나올 수가 없어. 자, 지금 박수 치고 잘 생각해봐. 왜 가운데 교집합이지? 뒤에 여집합 있지? 뭐로 바꿀 수 있어? 빼기로 바꿀 수 있죠? 그럼 봐봐. 이거는 뭐야? A교 C 한 다음에 빼기 B라고요. 그러니까 답이 몇 번이 돼요? 답이 오 번이라는 얘기야. 이해됐어? 아마 저번 시간에 이렇게 설명했을 거야. 이해됐니? 근데 이제 방법은 뭐냐면, 봐봐, 얘들아. 솔직히 너네 입장에서, 너네 입장에서 이렇게 생각하는 게 쉬워, 어려워? 사실 어려워요. 이렇게 접근하는 것 자체가 좀 힘들어, 사실은. 물론 난 이게 제일 베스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하겠죠. 그치? 근데 뭐냐면은요, 내가 딱 시험에 맞닥뜨렸어, 이걸. 시험에 나왔는데 답 구하기 사실 뭐 쉽지는 않거든요, 이렇게 푸는 게. 그러니까 이렇게 풀기가 힘들면은 뭘 생각하냐면은요, 방법은 두 번째 방법은 그냥 그리는 거예요. 두 번째 방법은 뭐 하라고? 그리라고, 그리라고. 알겠어? 잘 봐봐. A라는 집합이 이렇게 있고요. B가 이렇게 있고, C가 이렇게 있어. 자, 그랬을 때, 자, 이거 봅시다. 문제 요구하는 거. 얘가 뭔데? A 빼기 B죠. 그럼 A 빼기 B가 이 노란색 아니야, 얘들아? 자, A 빼기 B가 노란색이고요. 그 다음에, 자, A 빼기 C죠. 그럼 A에서 C 뺀 게 뭐야? 분홍색 아니야? 이해돼? 근데 이 노란색하고 분홍색을 뭐 할 거래? 또 뺄 거죠? 그럼 봐봐. 잘 생각해야 돼. 노란색에서 분홍색을 뺀다는 건 뭐야? 집합에서 빼기는 뭔데? 앞에 거에서 뒤에 거랑 겹치는 걸 제거하는 거야. 그 노란색에서 분홍색이랑 겹치는 걸 제거하고 나면은 남는 게 뭐야? 남는 거. 겹치는 거 제거해봐. 남는 거. 이거 아니야, 이거? 이해돼? 그러니까 선생님 뒤에 거에서 남는 거는요, 필요 없다니까? 필요 없어요. 집합에서 빼기는 뭐야? 앞에 거가 기준이에요. 앞에 거에서 뒤에 거랑 겹치는 것만 제거하고 남는 것만 보는 거라. 앞에 거에서. 그러니까 뒤에 거에서 남는 거 볼 필요 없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뭐야? 결론적으로 지금 이 문제 요구하는 거는요. 야, 벤 다이어그램이 이렇게 색칠될 때를 찾아봐라는 얘기야. 알겠니? 이렇게 될 때 찾아보는 거야. 그럼 일 번 볼까요? 일 번? 일 번 볼게요. 자, 일 번 같은 경우는 A, B, C가 있을 때 봐봐. A교 B죠. A교 B가 이거야. A교 B에서 뭘 뺄 거야? C를 뺄 거지. 그럼 이 B급 친구에서 C랑 겹치는 걸 제거하고 나면 이거 남지 않아, 이거? 지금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 이만큼이야, 이만큼. 봐봐. 이건데 일 번이 얘랑 같아요? 다르죠, 그림이. 그치? 그럼 일 번 탈락이라고. 알겠니? 너네 입장에서 이게 받아들이기 좀 더 빠를 수도 있어요. 귀찮더라도 그리란 얘기야, 시험 때. 모르겠으면. 알겠니? 자, 이 번 볼까요? 이 번. 이 번 보시면 A 앞 C에서 빼기 B입니다. 똑같아요. 그려봅시다. A, 그 다음 B, C. 자, A 합집합 C입니다. 초록색 A 합집합 C에서 자, B랑 겹치는 거 제거하고 나면 이거 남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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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냥 B 제거하고 나면 이거 남을 거 아니야. 그지? 일단 그림이 같아요, 달라요? 다르지? 이 번도 그래 탈락이라고. 자, 삼 번 볼게요. A에서, A에서, 자, 이, 잘 봐봐. A에서 이번에 뭐냐면은, B랑 C랑 겹치는 이 부분을 뺄 거야. 맞아? A에서 B랑 C랑 겹치는 이 부분 빼니까 남은 부분은 이만큼이죠, 이만큼. 요렇게. 이해됐니? 얘도 역시 그림이 다르죠? 한 번도 탈락이에요. 자, 사 번 볼까요? 자, A에서, A에서 이번에 뭘 빼냐 하면은, B하고 C의 합집합을 뺍니다. 그럼 B랑 C랑 겹치는 거 다 제거하고 나면은 요만큼 남죠, 요만큼. 그잖아, A에서 B랑 C랑 겹치는 거 다 뺄 거 아니야. 이거 남지? 그림이랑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사 번도 그 탈락이야. 알겠니? 마지막으로 오 번 볼까요? 마지막 오 번. 오 번 뭡니까? A가 이렇게 있고, B, C라고 했을 때, A 교집합 C에서요. A 교집합 C, 이 노란색에서 B랑 겹치는 거, B랑 겹치는 거 제거하고 나면 이렇게 겹쳐진 거 제거되겠죠. 남은 게 이만큼 아니야? 이렇게. 그 얘랑 그림이 어때요? 똑같지? 답 몇 번이에요? 그래서 답이 오 번이다 라고 푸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입장에서는 이게 좀 더 받아들이기 쉬울 수도 있어, 사실은.